할렐루야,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함께 기뻐하십시오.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십시오. 느헤미야 11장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이주한 사건, 또한 자기 고향으로 분산하여 정착한 내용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가운데 1절과 2절의 말씀입니다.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였고 그 남은 백성은 제비 뽑아 10분의 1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서 거주하게 하고 그 10분의 9는 다른 성읍에 거주하게 하였으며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백성들이 복을 빌었느니라. 아멘. 예루살렘 성이 재건되었지만 그곳에 거주하는 사람들은 많지 않았어요. 이 황폐화된 예루살렘보다 비교적 파괴가 심하지 않았던 다른 성읍에 거주했기 때문이죠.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이 수도로서 그 기능을 회복하고 또 적의 침입을 대비하기 위해 예루살렘 이주 정책을 시행했습니다. 전체 인구의 10분의 1을 제비를 뽑아 예루살렘에 머물게 했지요. 그런데 1절을 다시 관찰해 보면 제비를 뽑아서 이주하기 전에 예루살렘에 거주하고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백성의 지도자들이 예루살렘에 있었습니다. 머물렀어요. 느헤미야 당시 예루살렘은 바벨론 침공으로 다른 지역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황폐화되었고 또 그래서 주변을 정리하고 또 다시 집을 짓는 수고가 더 많이 필요했습니다. 또 수도라는 특성 때문에 대적들의 위협이 상대적으로 높아서 편안하게 생업을 이어갈 수도 없었어요. 그런 중에 백성의 지도자들은 이 예루살렘에 거주했다 하는 것이죠. 먼저 거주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제비를 뽑은 사람들도 기꺼이 그 뜻에 순종하기 수월했습니다. 지도자란 이런 사람들이죠. 또한 대부분은 이 백성들이 기피하는 예루살렘이었지만 그 희생을 감수하고 또 그 이주하게 되었을 때 새 예루살렘의 주민이 되는 영광을 얻었다 하는 거죠.
주님은 우리 모두를 이 새 예루살렘의 백성 되기 원하십니다. 새 예루살렘의 이 영광에 동참하기 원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 그 수고와 섬김도 또한 기꺼이 감수하기를 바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하루 하나님 나라를 위한 수고와 섬김을 우리의 영광으로 고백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고난이 두려워서 주님의 영광을 놓치지 않는, 새 예루살렘을 놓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로 하여금 새 영광에 또 새 사명을 허락하실 때에 기꺼이 그 영광 가운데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수고를 아끼지 않는 우리의 삶이 되고 또한 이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